Down the road를 딱 보는 순간 길 아래로라고 예, 딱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 보셔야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오늘 딱 요 나와 있는 요 단어 down, 전치사 down입니다. Down the road를 딱 보는 순간 길 아래로라고 예, 딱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 보셔야만 됩니다. 야, 이게 미국 드라마나 아니면 원어민의 삶 속에서 down the road란 말이 down the road, down, down, down 이 단어 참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는 딱 보자마자 뭐, 뭐 아래로라고만 머릿속에 딱 들어와 있죠. 자, 매일매일 원어민 쓰지만 우리는 잘 제대로 쓰지 못하는 요 down과 관련돼 있는 말들 오늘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사실 down을 배우고자만 하는 건 아니겠죠. 무엇일까요? 이 down을 가지고서 사실 여러분들의 영어에서 잘못되어 있는 근본적인 원인도 좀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자, 그것도 바로 잡고 그리고 우리가 순서대로 영어를 원어민이 사고하는 대로 이해하고 만들어내는 그 훈련을 같이 갑니다. Down, 그죠? 예. 자, 우리는 이걸 보자마자 항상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뭐 아래로 스키를 탄다고 얘기하죠. 어디 어디 아래로. 지금 down이라는 개념이 역시나 한국 사람들이 말을 만들어내는 그 사고대로 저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는 사고로 어디 어디 아래로 이렇게 머릿속에 딱 자리 잡혀 있습니다. 오늘 좀 바꾸셔야 됩니다. 내가 왜 영어가 안 됐을까? 사실 알고 보면 우리가 잘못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우리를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자, down의 이미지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실까요? 아래로 쭉 내려가는데 접촉하는 대상이 무엇이냐? 이런 사고입니다. 자, down. 자, 뭐라고요? 아래로 가고 접하는 대상은 지금 스키를 타고 가는데 아래로 가고 접촉하는 대상, 접하는 대상이 바로 눈 덮인 언덕이 되겠죠. 자, down, 아래로 가고 접하는 대상은 이것이 바로 down의 제대로 된 사고입니다. 자, 그럼 여기도 보시다시피 바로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말을 만들어 가야겠죠. 여기 있는 여성분들이 타고 있잖아. 신나게 즐기고 있죠. 쭉 타고 내려가는데 아래로 가고 접하는 대상이 바로 잔디밭, 언덕이 되겠죠. 예. 자, down의 개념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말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런 장면이에요. 우리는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야겠죠. 아이하고 아빠가 나오고 그리고 쭉 내려가는 게 먼저겠죠. 가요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가요 아래로. 요 사고로 말이 바뀌셔야 됩니다. A child. 아이하고 그죠? And 그리고 누굽니까? 봤더니 his father. 그죠? 아이의 아빠가 되죠. His father. 자, slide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그죠? Down 아래로. 그럴 때 접촉하는 대상이 바로 뭐예요?
봤더니 그것이 바로 a water chute가 되겠습니다. 그죠? water chute가 되겠죠? 그리고 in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곳이 바로 a swimming pool, 수영장이 되겠습니다. Slide, 주인공들이 slide 했죠? Down 아래로 내려가고 접하는 대상이 뭔가 봤더니 바로 a water chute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in 둘러싸고 있는 것이 a swimming pool입니다. 예. 자, 그러면 순서대로 뭡니까? A child 나왔어요. 그 다음 뭐 나와야 되겠어요? 확장해 나아가는 거예요. 그죠? Its father. 그 다음 뭡니까? Slide down a water chute. 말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요. In a swimming pool. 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림이 확장되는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라는 겁니다. 그죠? 자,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면 이제 읽을 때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냥 순서대로 요 그림이 쭉 그려지듯이 a child와 그리고 its father가 slide 미끄러져 갑니다. 아래로, 그죠? 접하는 게 a water chute인데 안에 그 둘러싸는 것이 a swimming pool이다. 이렇게 순서대로 읽을 수 있고 순서대로 들을 수 있는 그 능력까지 여러분이 확장해 가는 거예요. 시작은 뭐라고요? 아, 만들어 가는 것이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했어요? 이런 down과 같은 뭡니까? 아하, 학교에서 뭐뭐 아래로라고 잘못 고착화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바로 잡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down 뭡니까? 아래로 가고 접하는 대상은 그것을 그냥 이렇게 아래로 가는 것을 좀 이렇게 수평으로 좀 만들어 볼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냥 직선 개념으로 쭉 나아가고 접하는 대상일 때도 우리가 down을 좀 빌려 쓰자는 얘기입니다. 예, 직선으로 갈 때도 그냥 직선으로 가고 접하는 대상이 나올 때도 좀 빌려 쓰자는 겁니다. 예. 자, 새 한 마리가요. 그죠? 산불을 피해서 막 길을 막 내달립니다. 살아야 되니까. 그죠? 자, 영어로 어떻게 됩니까? 일단 새가 나와야 되겠죠? 주인공이 뭡니까? 내달리는 것이 다음에 나오고 방향이 나오겠죠. 자, 순서대로 갑니다. 예, 새가 내달려요. 그죠? 그리고 쭉 아래로 가고, 그죠? 다른 말로 해서 쭉 나아가고 접하는 대상이 바로 그 도로가 되겠죠. 이렇게 뛰어갈 때 쭉 나아가며 접할 때 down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오늘 이 영상에서의 키는 잡으신 겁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쭉쭉쭉 확장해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말을 확장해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인공이 뭡니까? A bird, 한 마리 새가 어떻게 해요? Runs, 달립니다. 그죠? Down, 그죠? 아래로 쭉쭉 나아가서 접하는 대상은, 그죠? 그것이 바로 뭔가 하면 the road, 그 도로였죠. To, 나아가서 뭘 하려고 해요? Escape, 피하려고 하는 거죠. 무엇을요? A wildfire. 한 마리, 그죠? 새가 달립니다. Down, 쭉 나아가서 접하는 대상이 the road인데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말은 피하려고 해요. A wildlife를요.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쭉 움직여 가면서 이해하고 그림을 그려 나가시면 영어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심도 있게 딱딱딱 변화를 주시면 되겠지요. 예. 자.
자, 살아있는 영상으로 들어갑니다. 와, 지금 봤죠? 지금 막 매달려 있는데 뭡니까? 막 동물이 달려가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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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Going down, going down the road. 그죠? 꼭 경사가 아니더라도 도로를 쭉 나아가서 접할 때도 going down을 쓰고 있죠. The road가 생각됐겠죠. No, no, 안 돼. Going down. 그죠? 이렇게 말했죠. 그죠?
Hey, I saw a pizza place down the street.
네. Hey, I saw. 내가 봤어. A pizza place. 그죠? 피자 가게를, 그죠? 피자집을요. Down. 쭉 나아가서, 그죠? 예, 접촉하는 대상이 바로 the road예요. 그죠? 한마디로 위치를 말할 때 그 피자 가게가 있는 곳을 딱 봤는데 피자 가게를, 그죠? 그걸 보면서 뭡니까? 쭉 down, 그 피자 가게가 있는 곳이 바로 쭉쭉 나아가서, 그죠? 도로를 접하는 게 도로를 그러면 그곳에 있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좀 가면, 좀 가면, 우리나라는 아이 좀 가면 있어, 좀 가면 그런 느낌으로 지금 만들었습니다.
I know a burger place down the street.
이번에는 pizza place를 뭡니까? A burger place로 바꿨을 뿐이죠. Down the street. Road 대신에 the street 썼습니다. 예, 쭉 down, 쭉 나아가서 접하는 게 the street. 그죠? 거리예요. 그죠? 그게 좀 가면 그곳에 있다는 거죠. 그죠? 예, down the street이 되었습니다. 예.
And they're walking down the road.
자, 여기서는 이제 그림에 보시면 진짜 말 그대로 지금 이것이 이제 좀 경사가 졌을 수도 있고, 그죠?
And they're walking down the road.
예, 그리고 쭉 나아가는 것일 수도 있지만은 그림에 보시면 영상에서 조금 경사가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Down the road, 그죠? They are. 그들이 입니다. 걸어가고 있는 중 down, 아래로 가고 접하는 대상이 the road예요. 그죠? 어떨 때는 이렇게 경사가 없어 보이는데도 down the road, down the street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셔요. 원근법에서 조금 뭔가 좀 이렇게 쭉 이렇게 작아지니까, 그죠? 그런 느낌이 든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예. 자, a truck. 한 대 트럭이 뭡니까? Burns, 불타고 있어요. As 같은 시각에 벌어지는 일은 뭐였습니까? It travels. 그것이 여행하다가 아니고 그것이 쭉 움직여 갔겠죠. 그죠? Down, 쭉 나아갔어요. 접하는 것이 바로 the road였습니다. Down the road. 느낌이 딱 살아나겠죠? 예. 아우, down the road. 이제 또 새로운 개념으로 한번 또 확장해 보겠습니다. 예. Down the road. Down 쭉 나아가서 접하는 게 the road예요. 그죠? 예. 앞에 가던 길이 있었어요. 지금 쭉 이미 앞에는 길을 뭔가가 좀 일어났겠죠. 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쭉 나아가서 접하는 게 바로 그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 뭔 일이 벌어졌고 앞에 뭔 일이 있었고 앞에 가던 그 길의 방향성에서 쭉 나아가서 접하니까 나중에라는 의미도 나온다는 거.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Down the road. 머릿속에 넣었습니까? Down the road. 나중이라는 개념을 갑니다. You will thank me down the road. 네가 앞으로 뭡니까? 감사할 거죠. 나에게 down the road. 쭉 아래로 내려가서 접하는 게 그 도로라는, 그냥 직관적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오, 그냥 뭡니까? 시간의 흐름, 시간의 흐름에서 쭉 나아가서 접하는 게 the road. 시간의 어떤 길, 시간의 흐름으로 보신다면 뭡니까? 나중에라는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Down the road. 맞죠? 예. 자,
Now you're gonna thank me down the road.
영상에서 한번 확인했습니다. You are gonna thank me down the road. You are gonna. 네가 앞으로 thank, 감사할 거다 나에게 down the road. 나중에 down the road를 그냥 나중에라고 딱 받아들이세요. 그죠? 쭉 나아가는데 the road가 시간의 흐름입니다. 시간의 길. 그죠? 일련의 사건들이 쭉 나아가는 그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And it'll help you down the road if
It'll help you. 그죠? 그것이 뭡니까? 앞으로 도와줄 거야. 당신을 down the road. 나중에. 이렇게 바로 딱 하시면 되겠죠. Don't go down the road. Down the road. 예. Don't go. 하지 마. 가는 것을 down. 쭉 나아가는데 접하는 것이 바로 that road예요. 여기서 that road. 자, 그냥 뜬금없이 그냥 that road. 그리고 서로가 얘기할 때 that road라고 그 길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서로가 뭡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쭉 나아가게 되는 그 길을 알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이, 그냥 지금 딱 누가 보더라도 지금 얘는 뭡니까? 지금 나아가는 방향 자체가 그 길이야. That road. 그러니까 뭡니까? 야, don't go. 하지 마. 가는 것을 down. 쭉 나아가서 접하는 게 바로 that road예요. 바로 뭡니까? 그 길로 가. 그 선택을 하지 말라는 거겠죠? 예, 그런 선택을 하지 말라는 식으로 확장되었습니다. Down the road, down the road가 되겠죠. 예, 앞에 선택한 앞에 지금 내가 나아가는 그 방향성에 의해서 선택되어 있는 그 길로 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자, 여기서는요, 또 상황이 필요하겠죠.
Don't go down that road. You don't have to become like me.
바로 뭘까요? 지금 바로 뭔가 이 여자는 이미 벌써 복수의 길로 접어든 거예요. 문맥상으로 보면 이미 앞에 선택한 그 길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뭔가 하면 앞에 선택한 그 직선에 쭉 나가는 그 길이 바로 뭔가 하면 복수의 길이에요. 그죠? Don't go. 그죠? 하지 마. 가는 것을 down the road. 쭉 나아가는 거죠. 접촉하는 것이 바로 그 길. 바로 복수의 길을 의미합니다. You don't have to. 그죠? Don't have to는 한 덩어리를 그냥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가 그죠? 할 필요가 없는 바는, 안 해도 되는 바는 되는 거죠. Like 유사한 바는 나. 이 꼴 난다 이거야. 그렇게 복수의 화신으로 살아갔다가는 인생 어떻게 되겠냐라고 충고해 주는 거죠. Down the road가 되었습니다.
Don't go down that road. You don't have to become like me.
그죠? 예.
No, we can't go down that road, Moira.
똑같은 상황이겠죠. 앞뒤 딱 자르고 이 부분만 보여줘서 그렇지 앞에서 뭡니까? 이미 벌써 작정을 했죠. 그러니까 뭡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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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Yeah, we can. 우리는 가능하지 않아. Go down that road. 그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벌써 뭡니까? 지금 접어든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던 그 방향성의 그 길이 있는 거예요. 요런 이 이미지화되어 있고 이 이미지화에서 순서대로의 개념이 딱 들어가 있을 때 쭉 나아가고 접하는 요 방향성이 나아가 있을 때, 그죠? 정해져 있을 때 여러분의 영어는 달라지는 겁니다. 예, 어떻습니까? 오늘도 짐이 가벼워지셨습니까? 여러분 애로잉글리시가 여러분을 모시고 가려고 하는 그 방향성 알고 계시죠? 한국 영어 그냥 열심히 외우고 문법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수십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이 한국 영어, 여러분의 영어를 애로잉글리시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 설명 보시면 다양한 서비스들 이 영상 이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눌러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애로잉글리시가 여러분을 늘 기다리고 여러분을 도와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